나 이제 카메라맨이 될 거야.
야, 형들 또 잘생겼어.
잘생겼다고?
저기 형. 아, 저기, 아, 저기 하나, 두 명.
저쪽 형들?
근데 이 형들이 훨씬 멋있다.
당연하지. <laughs>
왜 이렇게 잘 어울려?
이 형들이 이제 좀 커지니까 경기장에 캐시가 여유가 여유가 생겨.
일 팀이었을걸? 일 팀이었어. 저 팀 일 팀이야. 아, 쌤이 한 건 할 것 같다.
윤인재 형 친추 걸어야지.
근데 이제 페북 존나 멋있어.
이제 이제 필 이제 이제 필 형도 친추 걸어야지.
윤인정이랑 짜영이랑 사진 같이 찍은 사진 개 많던데.
어.
그 통통한 형. 이완규 형인가?
아, 그 통통한 통통해요? 이완 이완규 형.
그형 막 겁나 말라 보이게 나와 있어 사진.
민경 화이팅!
나 진짜 개잘해.
민경도 이제는 완전 긴장 풀렸어.
선수 같아 진짜.
볼 돌리는 게 그냥 <laughs> 프로급이야.
존나 여유롭다 그래도. 야, 골 넣었어 벌써 저기서.
진짜? 여기도 사 강이지.
어. 아, 근데 보기가 싫다. 이거
여기 여기 훨씬 재밌어.
어, 아, 진짜 발 걸었다 이거.
걸렸지.
어.
반칙이지. 안 보여.
원석고?
반석고.
아, 반석?
어.
반석이 거기. <clears throat> 계룡 쪽이네.
그런가?
반석 중은 잘하던데. 네, 중학교랑 너무 다르다.
진짜 그냥 확 그냥 확 올라간 느낌이야. <laughs> 카메라가 따라갈 수가 없어.
저기 수비 쪽에 있구나. 저기 보면.
충원이 형?
아니, 아니. 제 어, 존나 빨라, 윤인정.
저기 재필이 형?
윤인정 존나 빨라. 어, 동영상 봐라, 이따가.
안 지켰을걸? 지금 저쪽에 저쪽에 가려서 잘 안 보여.
무서워. 이게 무서워.
오우. 오우. 아, 이 형 잘한다. 십 번.
개쎄, 개쎄.
십일 번.
내가 그 항상 저 폼이 똑같네.
어, 그지.
이거 팔 이렇게 살짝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
다 이렇게, 그 손모양, 손모양도, 손모양도 이렇게 해가지고.
어, 야. 너무
십사 번이야?
이거 근데 멋있어. 하는지 개쓰게
응. 맞아.
진짜 즐기면서 한다. 드리블 좀 했으면 좋겠다.
근데 드리블을 지금 쉽게 할 수가 없지.
프로 강선우.
와.
아, 좀 까비다.
아, 아까처럼 그렇게 골라요.
그러니까 그니까 왜 이렇게 잘 차냐, 코너.
어.
아직 안 불어서?
그런가 봐.
아니네.
뭐, 뭐, 파울했나 본데?
아, 뭐. 경찰이 형 나왔다.
오.
아, 승원이 저거 존나 노리는데?
승훈이 하고 넣고 싶어가지고.
솔직히 늘어도 더 잘하네. 어, 아.
어!
어, 어, 아무 데나 차도 어떻게 저렇게 되냐.
와! 그니까.
계신데.
참 보인다.
아, 왜 이렇게 잘하냐, 형철이.
하람이 하림이 그, F, 그, 애, 애, 애들 이름인가?
스태프인가? 아. 아니, 스태프 아니야? 아닌가?
어, 스태프인가 봐, 스태프. 스태프인가 봐.
저기 뛰어가네. 아, 형이, 아, 아 남잔데?
남자, 남자 스태프인가 봐.
<laughs>
근데 이름이 하람이야? <laughs> 와, 패스 봐.
와. 어, 야, 각이다.
와! 와, 골대!
개쩐다. 뭐야, 벌써 저기 저기 동호회 같은 거 왔어.
그 동호회 왔네, 벌써.
화이팅! 좋아 좋아.
저 드리블.
와, 패스 봐. 야, 이거 켜가지고.
안 하고 있었는데 잘 나온다.
그니까. 야, 저거 봐봐.
왜 반칙이야?
뒤에서 밀었나 봐.
아, 다섯 발자국이지. 여기도 근데 이렇게 크냐?